오래 해봤자 4년 개발, 4년 개발에 60명, 그리고 출시가 임박했는데 60명. 아레스 라이즈 오브 가디언즈 좀 살펴봤는데, 일단은 쇼케이스 영상을 봤는데요. 제가 좀 생각난 것들을 대충 이렇게 모바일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모바일 PC 게임이라 그러고요. 모바일 PC입니다. 이 말은 모바일로는 클라우드 게이밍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보통 카카오 게임즈가 했던 게임들 보면은 클라우드로 해가지고, 지난번 뭐야 저거 아키에이지워가 이제 이거 방식을 채택을 했었죠. 클라우드로 해가지고 진행해서 예. 플레이가 매끄러웠던 느낌이 있어요. 밖에 나갈 때, 뭐 카페 잠시 갈 때, 그럴 때 이제 PC에다 켜놓고 모바일로 화면만 볼 수 있게 이러면은 끊겨 보이지도 않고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아, PC에서는 전투에서 마우스 없이 키보드만 사용한다고요? 아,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 일단 보니까 되게 이 다이내믹하고 액션이 아주 부각된 게임인 것 같아요. 보니까 아까 뭐 게임패드 지원도 한다고 하더라고요. 키보드로 플레이하고 또 전투를 좀 보면은 던파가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. 3D 던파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막 띄우고 연속기 넣고 막 회피하고 이런 느낌이라서 확실히 그런 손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고, 거기다가 지금 게임의 좀 독특한 점은 여러 가지 이제 직업들이 있는데, 뭐 방패를 든 직업 이름 뭐지? 슈트별로 이제 이름이 있어. Warlock, 엔지니어, Warlord, 헌터 이렇게 있거든요. 이제 헌터 같은 경우는 쌍검, Warlord는 큰 망치, Warlock은 마법사, 엔지니어는 이제 무투가 느낌이거든요. 근데 얘네를 이제 슈트마다 이제 직업이 있는 건데 슈트를 번갈아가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대. 근데 여기다가 내가 헌터인데 헌터가 막 공격 속도를 가속화시켜주는 슈트, 그 공격 속도에 특화되는 슈트가 있고, 아니면 또 크리티컬에 강화되는 슈트가 있다고 하네요. 이런 걸로 이제 내가 지금은 공속이 필요해 하면서 공속 슈트를 딱 바꿔 입고 막 하다가 지금 크리티컬 한 방이 필요하겠어 딱 갈아 끼면서 그런 이제 자신만의 어떤 루트로 슈트를 갈아 끼우면서 전투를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전투할 때마다 계속 슈트가 바뀌어. 그렇게 하는 게 자신만의 플레이가 되게 정립되는 게 중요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까 뭐 잠깐 봤듯이 방패는 이제 좀 데미지를 막아주면서 이 Warlord 얘가 이제 망치를 들다가 방패를 또 부무기로 들고 있거든요. 방패로 상대의 강력한 데미지를 타이밍 맞게 딱 패링하면은 그걸 또 반격 데미지를 줄 수 있다네요. 요런 걸 하다가 또 상대가 이제 뭔가 스킬을 못 쓸 때 내가 엔지니어로 다시 변신해서 띄우기를 할 수 있어. 큰 주먹으로 띄우기를 해가지고 또 연속기를 넣고 막 하다가 이런 식으로 아주 스타일리시한 전투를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좀 기대는 되는 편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보통 게임패드로 게임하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. 이 게임패드가 진동도 지원이 되고 여러 가지 손맛도 있고 이래가지고 게임패드를 하는데 게임패드를 지원한다 하는 게 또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. 이런 게 있고, 일단 non-targeting이라는 게 또 재밌어요. 이 모바일 게임인데 non-targeting을 해가지고 이 전투를 박진감 넘치게 할 수 있을까? 물론 뭐 지금 뭐 던파 모바일도 있고 여러 가지 액션이 있는 모바일 게임들 많이 있지만, 이게 MMORPG로 이래가지고 저는 사실 좀 리니지 like일 것 같다 생각했는데 전투 방식 자체가 이 non-targeting 방식이라서 그 예전에 계속 이게 카카오 게임즈가 서비스한 게임들이 보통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, 예전에 에어라는 이름으로 이제 개발을 하다가 엘리온이었던가? 테라 만든 데서 만든 엘리온이라는 게임이 있어요. 요게 좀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. 요게 또 손맛이 기가 막힙니다. 물론 지금은 이제 섭종했지만 정말 재밌게 했던 게임. 엘리온처럼 이렇게 이 몹들 많이 몰아가지고 사냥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아까 뭐 단검, 쌍검에서는 회피기도 있고 뭐 그런 게 일단은 손맛이 있을 것 같다 고 생각을 해요. 슈트 체인지 또 재밌을 것 같다. 그리고 아까 보니까 잠깐 그 슈트 같은 게 이제 염색이 가능한데 염색이 되게 색깔이 다양하고 이쁘고 이래가지고 이것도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자신만의 이제 옷을 좀 치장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깨알같이 이쁘게 넣어놨더라 라는 거 장점인 것 같고, 그리고 레이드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했었는데 이거를 기믹 위주의 어떤 연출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 거기서 이제 나오는 게 시즌제 레이드다. 시즌제 레이드가 있다. 그러니까 몹은 똑같아. 보스 몹은 똑같은데 뭔가 이번 시즌에서는 이 보스가 뭐 이런 스킬을 써요. 아니면 이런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. 뭐 이런 거죠. 그 시즌만의 독특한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또 공략을 해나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사실 원래 있어요. 이런 게 와우에 있습니다. 와우에 이제 이런 시스템을 해가지고 던전을 돌 때 조금씩 변화를 주는, 그래서 사람들이 좀 더 협력하고 연구하고 거기서 이제 격파해서 재미를 얻는 그런 방식인데 그거에서 좀 차용을 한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거기다가 조금 MMORPG 중에서도 이 리니지 like가 대표적으로 이제 모바일 게임에서 MMORPG 안축을 가지고 있는데, 이 게임은 리니지 like랑은 좀 비교하기가 또 어렵다고 생각이 드는 게, 아까도 뭐 non-targeting 얘기를 좀 드렸지만 좀 많이 다르다고 생각하는 게, 이 리니지 like는 뭐 평타 기반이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레스는 아무래도 뭐 non-targeting이다 보니까 되게 뭐랄까 심리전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또 피지컬이라든지 이런 게 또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면서, 더군다나 이런 게 있어요. non-PK 지역이 있다. 보통 이제 리니지 like에서는 논PK를 둬가지고 여기서는 적이 공격을 못해요. 안전사냥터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해놓는데, 이 게임은 아예 non-targeting, non-PK 게임이 아니라, non-PK 지역이 아니라 PK 지역이 따로 있는 거야. 조금 순한 맛이죠. 순한 맛으로 진행을 한다. 그러니까 좀 경쟁보다는 협동과 어떤 자신만의 성취 이런 거를 좀 더 부각시키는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이런 건 있대요. 길드전이라든지 길드 점령전도 있고, 길드원끼리 뭔가 하는 협력하는 플레이가 많다고 합니다. 레이드도 있고 뭐 이런 거까지 있다고 하는데, 일단 그래픽은 모르겠어요. 요것만 봐서는 이 그래픽이 훌륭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이펙트는 되게 화려하고 좋거든요. 이펙트는 정말 멋있어, 진짜. 네, 멋있죠. 되게 연출도 뭔가 지려요. 그런 거 보면 이제 아이언맨 생각도 나고. 내가 이거 직업을 뭐 해야 되지? 고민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좋은 것 같아. 이걸 선택해서 이럴 때는 이 슈트를 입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고 뭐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, 일단은 마지막으로 얘기했던 게 이제 무기는 판매하지 않겠다 라고 하죠. 요즘 보통 뭐 리니지 2M이나 뭐 이런 애들만 뭐 팔지, 무기 잘 안 팔죠. 무기는 이제 인게임에서 얻을 수 있도록 하겠다. 그리고 거래소 활성화시키겠다. 뭐 하던 항상 하는 말인데, 일단 슈트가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게 아마 과금이 조금 이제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다른 게임들 뭐 리니지 라이크로 보면 이제 이게 변신 같은 느낌이고, 또 게임 영상 잠깐 보면은 이 주인공 옆에 이상한 로봇 같은 게 이제 막 날아다닙니다. 이게 아마 펫 같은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. 그래서 과금이 아까도 12호인가 하는 사람이 이제 우리가 과금 정책을 많이 고민하고 있다라고는 하지만, 그래도 결국 모바일 게임 MMORPG인 느낌이면, 모바일이 MMORPG면 요거 두 개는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슈트는 과금이고 로봇은 펫이고, 물론 뭐 요즘 변신 시스템도 변신도 인게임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열어놓고 있지만, 아무래도 돈을 많이 쓰는 분들은 요걸 통해서 많이 차이를 두지 않을까 싶어요. 과금러와 소과금러의 어떤 차이를 요 두 개로 좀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까지 제가 좀 쇼케이스 보면서 느꼈던 특이점이나 장단점, 좀 우려점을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. 좀 이따 12시에 캐릭터명 선점한다고 하는데, 일단 이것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진행하시고요. 사전 예약도 이미 열려 있으니까 하시고, 일단 아직 오픈 날짜는 알려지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또 오픈 날짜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영상 나오면 또 제가 영상 또 만들어서 여러분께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